유교 권위주의에서 노자 포퓰리즘으로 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파 논객들이 대부분 배제한 주제인데 좌익 사이에는 의미가 있는 자료가 있다. 대구민중항쟁 사건, 여순 사건의 지휘자에도 목사가 개입됐고 사 점 삼 사건에도 마찬가지란 사실이다. 일제시대 및 천구백오십 년대 에큐메니칼 조직인 와이엠씨에이는 노자를 가르쳤다. 좌파 기독교는 해방신학 같은 동구권 기독교의 종말론을 구현했으나 한국의 좌파 기독교는 기독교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중국 문명의 왕조 종말론인 후천개벽신앙에 깔린 노자를 전면화했다. 구십 년대를 상징하는 책이 있다면 김경일 교수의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이다. 그리고 달려간 것이 노자다. 함석헌 저작집에서 공맹을 비하하고 노장을 긍정한 자세를 맹신하는 일군의 운동권 기성세대 집단이 존재했다. 구십 년대를 상징하는 또 다른 책이 있다면 백낙청의 문학평론집이다. 대부분의 대학생들은 그 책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책꽂이에 꽂아뒀다. 백낙청이 사용한 게오르그 루카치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지적은 너무 순진하다. 백낙청이 분단체제론에서 월러슈타인의 세계체제론을 취해서 유대사회주의를 취한 것 같지만 사실은 원불교의 마음공부에 기초한 후천개벽으로 돌아선 것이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동서를 아우르다는 말은 인간신적 경지의 입성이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에 와서는 동서를 아우르다라는 말은 중국 공산당에 의존하며 트럼프를 속이려 하는 문침해의 자세로 사징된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반공체제는 꾸준히 무너뜨리면서 좌파 독재 체제로 나아가는 사회조직은 꾸준히 강화됐다. 신천지가 우공이산이란 용어를 써먹기 전에 좌파들이 먼저 쓴 말이다. 대학 졸업 이후에도 사회조직으로 고도로 팀플레이하는 짬짜미 조직으로 사회 권력을 장악하려는 움직임으로 나타났다. 좌파들은 두 개의 거짓말을 통하여 국민과 세계를 속이는 데 성공했다. 첫 번째가 기독교가 전혀 아닌 중국 문명 왕조 종말론 신앙을 기독교라고 구라를 친 것이고, 두 번째는 시민사회가 아닌 혈연 고집단의 품앗이 사회주의적인 짬짜미 조직을 시민사회라고 구라를 친 것이다. 사실 의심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있었다. 그러나 구십 년대의 주류 세력은 유럽의 동구권 성향이지만 평범한 국가에서 좌파를 후원하는 데에 있어서 유효한 반론으로 사기성을 드러내는 것보다 국격을 지키는 자살골을 택했다. 그것은 점진적인 몰락을 가져왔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반공체제의 끝없는 붕괴였다. 국가주의는 상명하복으로 박정희와 전두환의 위계 종속적인 인맥 집단이다. 좌파 독재는 민족해방통일전선이란 연대 속에서 나타나는 혁명이란 전망 속에 나타나는 품앗이 사회주의 인맥 집단이다.
공맹은 가시적이고 투명한 신분사회제였고 노장은 암호 코드에 쌓인 은밀한 도식이었다. 나는 계속 같은 주장을 한다. 군사정권 때 김지하 시인이 비판한 국가 권력을 품은 부패행위나 민주화 체제의 두레프 마시 조직에 의거한 부패행위나 엎어치나 매치나 관계라는 것이다. 이 말을 하는 순간에서도 조갑제 기자와 그 주변 세력으로 상징되는 부산 경남권 천도교 성향의 할아버지들은 천도교 안에 깔린 노자 코드를 터놓고 이야기 안 하신다. 천구백구십 년대는 우파 진영의 거대한 균열이 나타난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김영삼 정당은 민주자유당이다. 일본의 자민당 거꾸로 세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이승만 자유당의 좌파 선언이다. 시장경제와 법치주의의 서구적 개인관이 아니라 경계 해체와 경계 극복의 노장적 자유가 있다. 그 노 장적 자유를 통하여 군대, 군대에서 회원 풀이하는 무당 노름하는 안땡땡 캐릭터의 몫이 존재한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대학가에 이런 이야기가 퍼졌다. 지금은 온 사회에 기독교가 퍼져 있어서 뭘 해도 너네가 이긴다. 미래엔 우리 종교가 사회에 퍼지면 뭘 해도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 문제는 좌파는 좌파대로 조선일보 중심의 보수 언론은 보수 언론대로 다 루지 않는다. 결론적으로 문화교체의 전면화 없이는 사회를 못 바꾼다는 것이다. 이미 좌파가 문화교체하는 법은 다 보였다. 자유민주주의는 다원주의다. 무조건 지배권력과 반대돼도 어떤 비율 몫의 제도권 지위는 무조건 허락해야 하는 지위다. 그런 것을 반복 주장하면서 사회 요소 요소에 지배이념과 반대를 내세우는 인사를 장악시켰다. 우파는 이게 없이 지금의 좌파 사회를 뒤집지 않고 조갑제 씨의 박정희 전기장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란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